성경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과 이사야 십삼 장 이 절에서 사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 입에서 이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저희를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아멘. 이사야 십삼 장 이 절에서 사 절입니다. 너희는 자산 위에 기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로 존귀한 자의 문을 들어가게 하라. 내가 나의 거룩한 구별한 자에게 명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를 풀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며 많은 백성의 소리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아멘.
아멘. 제목은 하늘 군대를 검열하시는 하나님. 은혜 시대에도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 같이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 또는 십자가 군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군대로 모집한 자를 기쁘시게 하려고 자신의 사사로운 생활이나 감정에 얽매이지 않았다고 하십니다. 마지막 때도 계시록 십육 장 십육 절 같이 하늘 군대를 검열하시는데 계시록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같이 하늘 군대를 부르시고 빼내시고 모으셔서 검열을 하십니다. 이사야 십삼 장 이 절에서 사 절에는 군대를 이 산에서, 이 산은 스가랴 팔 장 삼 절 같이 여호와가 계신 성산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늘 군대는 순교자와 입맞은 종인데 계시록 십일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같이 이리로 올라오라는 소리를 듣고 생기를 받아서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 같이 순교자가 부활체로 살아나고 시체됐던 입맞은 종이 변화체로 이제 순교자와 입맞은 종이 첫째 부활로 살아나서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같이 공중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신랑 되시는 예수님, 재림의 주님을 영접하는 최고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삼 장 같이 수정통치 시대에 산자를 심판하시려고 예수님이 순교자와 입맞은 종을 데리고 계시록 십사 장 일 절 같이 지상에 강림하셔서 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같이 예수님은 심판주가 되시고 이때 비로소 순교자와 입맞은 종이 하늘 군대가 되는 것입니다. 하늘 군대가 되어서 심판에도 참여하게 되고 계시록 십육 장 십육 절 같이 하늘 군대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순교자는 순교함으로 이미 검열이 끝났습니다. 여기서는 입맞은 종 될 사람들을 검열하시는데, 첫째, 예배를 바로 드리고 있는지 검열하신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예배를 바로 드리고 있는지 검열하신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영이심으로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과 진리로 예배를 하시는지 검열하십니다. 예배는 찬양과 기도와 말씀과 연보가 어우러져서 하모니를 이루는 것이 예배입니다. 기독교인이라면 예배는 필수적인 의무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같이 우리 시대에 예배가 부패할 것을 예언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가식적인 예배, 형식적인 예배가 우리 시대에 세속화되어서 주일날 하나님 앞에 보이러 오는 예배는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고 헛된 예배라고 책망하십니다. 우리는 형편에 따라 시간에 따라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이 찾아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매 시간마다 예배 때마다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신다는 것을 믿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정신 차리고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스바냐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에는 명령이 시행되기 전, 가뭄이 겨같이 날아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임하기 전에, 분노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라. 분노의 날이 임하기 전에 예배를 잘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 예배하여 오직 여호와께만 영광 돌려서 검열에 통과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는지 검열하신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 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는지 검열하신다.
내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아멘. 바른 신앙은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같이 물가에 심기운 버들 같은 신앙, 그 뿌리가 강변에 뻗쳐서 심지가 견고하여 가문해도 가물지 않고 마르지 않고 변함이 없는 푸른 신앙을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금촛대 신앙이라고 말씀하시고, 스가랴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는 순금 등대 신앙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고 한탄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히브리서 십일 장 같이 선진들의 믿음을 본받아서 생활과 환경 속에 치우치지 않고 문제와 난제 속에 변함이 없는 믿음 있는 푸른 신앙이 되어서 금촛대 신앙, 순금 등대 신앙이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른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셔야 합니다. 말라기 삼 장 이 절에서 삼 절 같이 금은 같이 연단하여 시련과 연단과 생활과 물질과 환경 속에서 정금같이 나오는 신앙이 될 때 스가랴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같이 금 기름을 부어서 금촛대 신앙, 순금 등대 신앙으로 만들어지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바른 신앙을 가졌는지 검열하신다. 계시록 육 장 이 절 바른 신앙을 가졌는지 검열하신다.
내가 이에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아멘.
아멘. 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네 가지 색깔의 말이 등장합니다.
붉은 말은 사회주의 사상, 검은 말은 자본주의 사상, 청황색 말은 계일주의 사상, 흰 말은 기독교 이 차 복음 백마의 사상입니다. 우리 시대의 공산주의를 용납하거나 옹호하고 자기 힘으로 무엇을 하려는 것은 붉은 말 사상이고, 물질의 힘을 빌려서 무엇을 하려는 것은 검은 말 사상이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하는 것은 계일주의 청황색 말 사상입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 말을 배척해야 되고 오직 흰 말, 백마 사상의 기독교 이 차 복음의 절대성을 가지고 계시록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 같이 음녀교회와 타협하지 않고 다원주의, 용공주의, 자유주의, 혼합주의와 타협하지 않는 신앙의 정절을 가져야 합니다. 계시록 십사 장 사 절 같이 여자로 더불어 타협하지 않는 신앙의 정절을 지키는 것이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가 바벨론 문화와 금신상 앞에 타협하지 않는 신앙의 정절, 나봇이 열조가 주신 포도원을 죽으면서까지 지켰던 신앙의 정절을 우리도 본받아서 진리의 말씀, 영원한 복음을 절대성이 있는지를 하나님이 검열하십니다. 생활 속에서 복음의 최우선주의 있는지를 검열하십니다. 네 번째, 말씀으로 기준 잡고 사는지 검열하신다. 스가랴 사 장 십 절입니다. 말씀으로 기준 잡고 사는지를 검열하신다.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행하는 여호와의 눈이라. 다림줄이 스룹바벨의 손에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아멘.
아멘. 스룹바벨 유다 총독은 바벨론 칠십 년 포로생을 마치고 돌아와서 성전 건축을 할 때 다림줄을 들고 다니면서 성전 건축을 했습니다. 수평이나 수직이 잘 되었는지를 다림줄로 측량을 했습니다. 그때의 다림줄은 육적인 다림줄이었고 말세 우리에게 주신 다림줄은 영적인 다림줄입니다. 예언의 말씀, 진리의 말씀, 선지서와 요한계시록이 다림줄입니다.
율법 시대에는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말씀이 기준이 되었고, 은혜 시대에는 댄일의 말씀, 사복음서와 바울서신이 기준입니다. 환란 시대에는 델일의 말씀, 예언의 말씀, 선지서와 요한계시록이 이 시대의 기준입니다. 델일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았다고 해서 은혜 시대 말씀, 십자가 복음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진리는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전해온 것 같이 이제는 시대에 맞는 말씀이 우리 시대의 기준이 되어서 기준에 맞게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사상도 생활도 목적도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스룹바벨 손에 다림줄이 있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 같이 델일의 말씀이 우리 시대의 기준이 되어서 미래를 내다보고 대비하고 준비하고 있는지를 검열하십니다. 다섯 번째, 기도를 생활화하고 있는지 검열하신다. 다니엘 육 장 십 절. 기도를 생활화하고 있는지 검열하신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아멘. 다니엘 왕은 어인이 찍힌 금령을 내려서 자신이 사자굴 속에 들어가게 되어도 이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를 해야 했습니다. 다니엘의 기도가 생활화되고 체질화되었던 것 같이 우리 또 우리 교회가 구월 일일부터 기도 특공대의 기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전체가 기도의 검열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기도가 생활화되는 체질화되는 검열을 합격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같이 택한 자의 밤낮 부르짖는 기도를 응답하신 것 같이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같이 엘리야의 기도 생활화 체질화 되었던 것 같이 믿음의 선진들의 기도의 결말이 아름다웠던 것 같이 우리의 기도 검열받아서 기도가 생활화되고 체질화되어서 우리의 모든 기도하는 것들이 금대접에 금향로에 가득히 채워져서 응답되어지는 축복을 우리 모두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우리 모두 기도가 생활화되고 체질화되어서 결말이 아름다운 저와 여러분 예루살렘 전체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천 번째 드렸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예물에 응답하시고 이 예물보다 더 좋은 곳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저희들의 이제 기도가 상달되고 응답되는 역사 속히 이루어지게 하시고 날마다 저희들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저희들 되도록 항상 푸른 신앙이 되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기독교 이 차 복음의 절대성을 주셔서 변질되지 않고 변함이 없는 기도가 체질화 생활화되는 축복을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원대한 뜻이 속히 이루어지게 하시고 이 땅에 한 왕의 의로 통치하는 그리스도 나라가 속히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다가오는 환난을 지혜롭게 준비하고 대비하는 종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기도 속히 선응답 후기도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평강이 늘 있게 하여 주세요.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저희들이 되어서 날마다 이기고 또 이기는 승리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